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요일은, 어, 금요일은 분명 말하지만 오월이 끝나기 전 무식하게 사 모아야 할 주식 알려줄 테니 꼭 사 모으세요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어, 방송을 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해당 방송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문의하시는 월천 프로젝트라는 이 매매, 월천 프로젝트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 방송이다 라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매일같이 매일 뭐 이렇게 뭐 월천 프로젝트 문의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월천 프로젝트라는 거는 보다시피 이렇게 매일같이 단타도 하는 뭐 그런 방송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보면은 매일같이 이제 금요일에 수익을 챙기지 못했지만 그걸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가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어, 수익 챙겨가고 있다 좀 말씀드리고 싶고, 또 플러스, 어, 단타에다가 플러스 단기 스윙, 어, 단기 스윙으로 종목을 뽑아드리죠. 단기 스윙으로 종목을 뽑아드리다 보니까 어, 사실 뭐 이건 좀 운이 많이 좋았던 케이스긴 합니다. 그 스카이무스 테크놀로지라는 이 종목, 여러분들이 이제 최근에 급등세가 많이 나와서 좀 아실 수도 있는데, 보면은 사월 이십팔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스카이무스 테크놀로지가 어떻게 되고 있다, 이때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거의 여덟, 아홉 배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단기 스윙 종목이 진짜 뭐 운이 좋으면 나오기도 하는 거고, 통상 이런 뭐 것보다는 이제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자, 보면 이런 식으로 뭐 가격 전략을 잡아드린다라고 하면은 오월 달에 소개시켜 드리고, 가격대 잡아드린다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우상향하면서 주가가 지금 뭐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올라가주죠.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이 월천 프로젝트라는 거는 오늘도 소개시켜드렸지만 매일 단타를 통한, 단타를 통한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어, 수익을 챙기고, 그다음에 단기 스윙 매매를 통해서 통상적으로 진짜 얘기하면 뭐 일주일, 어, 일, 이 주에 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 챙기면서 그냥 진짜 월에는 천만 원을, 천만 원을 벌어보자, 어, 벌어보자 프로젝트다. 그래서 뭐 저 역시도 늘 실계좌를 공개하지만 매년 억대 수익을 챙기면은 여러분들, 어, 절 따라오신 분들은 천 정도는 벌어주셔야겠죠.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고요. 자, 오늘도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어떤 식으로 방송이 진행되는지 종목 추천과 함께 한번, 어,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종목 추천, 어, 다만 종목 추천이지만 뭐다? 가격 전략도 잡아드리는데 백 퍼센트 차트, 어, 차트를 통한, 어, 추천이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을 매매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뭔가 불안하다 싶으면은 차트를 백 퍼센트 기반하기 때문에 이슈라든지 재무제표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셔야 돼요. 가끔 보면 이딴 종목을 소개하냐라고 하는데 씨엠플러스도 여러분 사백 원대 소개시켜드리고 오백육십육 원까지 거의 오십 퍼센트가 가까이 올랐습니다. 사백 원대 이때죠, 이때 삼백 원대. 어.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동안 여러분들 이딴 종목 소개하냐고 하면서 여러분들 돈을 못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적인 부분이니까 어, 동전주가 됐든 재무가 쓰레기가 됐든 이거는 여러분들이 개별적인 분석을 좀 더 하셔야 된다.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어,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요, 더블유에스아이. 자, 더블유에스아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더블유에스아이가 지금 우리가 상승 기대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자, 보면은 현재 지금 보통의 이제 우리가 바닥을 다지는 구간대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때 한번 이 속임수 이탈이 나와주고 바닥을 보통에 지금 한 천칠백오십 원 정도 구간대 다, 다져줬고요. 지금 보다시피 이런 뭐 대하락 추세 돌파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삼각수렴대에서 대하락 추세 돌파가 나왔고 이천오백 원 정도 대만 강력하게 뚫어내준다고 하면 다시 상방에 대한 강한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봉상 흐름 본다 하더라도 지금 뭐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이 이천오백 원대 물량 소화하기 위한 이 거래가 터트려주고 있고요. 거래 터지면서 단 이 하방 추세 돌파하면서 다시 차트를 돌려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 강한 상방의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래서 만약에 매매 포지션을 취한다고 하면은 이 구간대. 그래서 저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블유에스아이를 매매할 거예요 하면은 매수 가격은 천구백에서 이천백 원. 어, 자, 익절가는 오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익절 챙기세요. 알아서 자율 익절하는 겁니다. 목표가, 목표가는 잡아드리지만 이것도 보면 사람들이 목-, 강태공이 목표가 뭐 한 사천 원이라서 죽어도 매도 안 하는 분들 가끔 계세요. 그런 거 안 됩니다. 그래서 목표 가격을 일단 이천오백 원에서 뚫으면 사천 원. 어, 손절 가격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 사실 천오백 원까지 잡고 싶긴 하지만 한 천칠백 원 정도. 이렇게 굳이 크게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더블유에스아이 큰 상반 기대 좀 해볼 수 있지 않나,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로는 사이버원이라는 종목이에요. 사이버원. 자, 사이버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차트가 뭐하고 있다? 완전히 하방 추세 때 이렇게 갖고 완전 그 뭐예요? 삼각수렴 때 돌파하는 그 다음 박스 구간대가 나와주고 있죠. 보다시피 기술적인 반등 구간에서 그 최근에 액면 분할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액면 분할 이후에 강한 또 주가 상방 랠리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 얘 같은 경우는 좀 더 아래로 좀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사이버원, 사이버원이고요. 지금 이제 매매 전략을 취하겠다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삼천사백 원, 어, 삼, 그래서 매수 가격 삼천사백에서 삼천칠백 원 지금 자리, 어, 삼천칠백 원. 만약 뭐 갭 뜰 일 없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진짜 뭐 갭 뜬다 하면은 삼천팔백 원 정도까지, 어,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구간대 나와준다고 하면 일단 여기 박스 기본 사천 원대를 뚫었을 때 저는 육천 원에서 한 팔천 원 정도 봐야 된다. 어, 육천 원에서 한 팔천 원 정도 봐도 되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고, 팔백 원에 팔천 원. 음.
그 다음에 이제 손절 가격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잡아보자고 하면은 삼천 원대, 어, 손절 가격 삼천 원대로 잡고 대응하면은 좀 보다 안정적인 매매 가능하지 않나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파루라는 종목이에요. 파루라는 종목도 참 끼가 많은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 뭐 얘가 동전주가 지금, 어, 원래는 동전주가 아니었던 애가 동전주가 되긴 했는데 지금 어쨌든 파루가 지금 역사적인 최저점에 있는 구간대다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최저점에 있는 구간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한번 또 추가적인 반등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보고 있고요. 자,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파루가 이 당시 과거에 엄청난 급락, 이때부터 이제 동전주의 길로 더 접어들기 시작하죠. 자, 그러면서 지금 파루가 점차적인 이 하방 추세대를 돌파를 하려고 시도하고 있는데 이 하방 추세대가 지금 자꾸 어디서 막히냐고 하면은 이백사십이 평 장기 이평이죠. 장기 이평대에서 계속 맞고 빠지는 구간대요. 근데 지금 보면 이 장기 이평대에서 맞고 빠지다가 뭐 하고 있냐고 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바닥을 다지고 있죠. 그래서 장기 이평대 다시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죠. 이렇게 역사적으로 긴 하락 동안 장기 이평 돌파 실패했던 종목이 장기 이평대 뚫어내면 진짜 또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좀 한번 흐름 기대, 어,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파루 같은 경우는 뭐 매매 가격을 지금 파루 지금 한다고 하면 매수 가격을 지금 육백십 원에서 육백팔십 원 정도, 어, 이 사이에서 좀 한 분할 매수 육백칠십, 팔십, 팔십 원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은 일단은 천 원대까지는 올려놔야 된다 봐요. 천 원 올려놓는다고 하면은 이천오백 원까지 뭐, 뭐 이슈가 뭐가 받아줄지 모르겠지만, 어, 목표 가격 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노려보시고, 손절 가격은 지금 뭐 최저가 이미 최저가 육백칠 원이니까 그냥 진짜 손절 가격 짧게, 우리 손절 짧은 거 좋죠. 손절 가격은 오백팔십 원 정도로 짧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 어, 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번째 종목은 이제 대유에이텍이라는 종목이에요. 대유에이텍. 그래서 네 번째는 이제 대유에이텍이라는 종목 좀 소개시켜드리고, 자, 일봉상 흐름 봤을 때 이 대유에이텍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바닥이죠. 주봉, 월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음, 주봉, 월봉 보면 알겠죠. 거의 역사적인 기술적인 반등 구간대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보면은 과거에도 이천팔 년도에도 해당 구간대에서 어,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도 역사적으로서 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는지 우리가 볼 수 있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하방 추세 돌파한 상태에서 지금 돌파 이후에 횡보 박스가 여기서 나와주고 있어요. 횡보 박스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 돌파하고 다시 위로 상방으로 쏴주는지 한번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유에이텍 같은 경우도 지금 매매, 어, 특히나 최근에 일봉상도 윗꼬리 계속 달고 있죠. 이런 애가 보통 갑자기 퉁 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매매를 해보겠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대, 그래서 대유에이텍 같은 경우도 매수 가격 천오십에서 천이백오십 원. 자, 목표 가격을 일단 천오백 원대, 이 장기 평대 뚫는지 보시고요. 천오백 원대 뚫어낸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저는 이천오백 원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어, 좀 생각해보고 있고요.
자, 손절 가격 같은 경우도 뭐 최저점, 어, 그렇다고 막 오백육십구 이렇게 잡을 필요는 없고, 손절 가격 같은 경우는 한 팔백오십 원 정도, 음, 팔백오십 원 정도 보시면 좀 좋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게 대유에이텍 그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피엔케이 피부 임상, 피엔케이 피부 임상연구센터, 피엔케이 피부 임상연구센터고요. 피엔케이 피부 임상연구센터. 얘가 지금 보이다시피 얘는 근데 또 피부 임상이죠. 얘가 엮으려고 하면은 사실 뭐 화장품 K 뷰티로도 엮을 수는 있는 종목이어서 좀 끼가 있지 않나 좀 생각은 해봐요. 뭐 엮는지 안 엮는지 봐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자, 어쨌든 피엔케이 피부 임상연구센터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차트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일단 하방 추세 돌파가 나오고 지금 돌파 이후에 우상향 타기 시작했습니다. 바닥 다지고 우상향 타주는 추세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나 일봉상 보면요, 모든 이평 다 뚫었어요. 아까도 얘기했죠. 아까 그 파룬가에 소개 때 얘기했던 게 뭐다? 장기평 맞고 죽고 장기평 맞고 죽고 장기평 맞고 죽었던 애들이 돌파하면은 강한 상방 시세가 나와줄 확률이 크다. 그래서 지금 자꾸 위에 삼천 원 정도 구간대 여기서 물량 소화하는 윗꼬리가 나와주는 게 아닌가 좀 생각해보고 있고요. 삼천 원대 저항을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지금 삼각수렴대 돌파하면서 다시 큰 상방 시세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어, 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포지션 같은 경우는 이 구간대 이천육백 원 정도, 매수 가격 이천육백에서 삼천백 원 어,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목표 가격은 지금이 뭐 삼천 원대 뚫어낸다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사천 원대, 사천 원에서 육천오백 원 이 구간대 어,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 가격은 사천 원에서 사천 맞나요? 아까 사천, 어, 사천 원에서 육천 원대, 육천, 육천오백 원대. 그래서 육천오백 원. 자, 손절 가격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지금 뭐 완전 최바닥이니까 지금 자리에서 더 넣어서 이천삼백 원대를 크게 안 깨면은 얼마든지 한 이천이백 원대를 크게 안 깨면 얼마든지 들고 가셔서 사실상 어, 수익을 보고 나오는데 어렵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더블유에스아이, 싸이버원, 그래서 파루, 대유에이텍, 피엔케이, 어, 뭐야, 대유에이텍, 피엔케이 피부, 피부 임상연구센터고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렸다시피 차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별다른 재료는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아까도 제가 목표가를 상방으로 잡아드렸지만 목표가는 목표가입니다. 우리가 서울대를 꿈꾼다 해서 모두가 서울대 못 가는 것처럼 목표 가격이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수익 구간에서는 익절가를 잡고 대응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지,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났는데 어, 강태공 전문가가 두 배는 간다 했으니까 홀딩해놓고 손실 났어요. 어떻게 해요? 하면은 할 말도 없습니다. 어, 분명히 수익 구간에서는 수익 챙기면서 가져가면 되겠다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